두 개를 사용한다는 거죠. 그리고 웨버법이라는 것은 뭐 필터법과 그런 다단 필터법과 이상법을 적절히 조화시켜서 그리고 불필요한 측파대가 발생하지 않도록 하는 장점이 있지만 회로가 복잡하고 고가이기 때문에 웨버법은 사용 안 하고 대개 필터법을 사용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VSB 방식 해가지고 아까 얘기했듯이 FCA가 있으면 FC-FS 그다음에 FC 플러스 FS가 있을 때 이 두 개를 다 보내는 게 DSB고 한 개 보내는 게 SSB고 요 반만 보내는 게 VSB. 잔류, 즉 하측 파대의 일부만 보내자는 거죠. 하측 파대, 측파대의 일부만 보내는 게 이제 VSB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함으로 인해 가지고 그 대역, 그 전송 대역폭을 절약할 수가 있고, 즉 이 두 개 다 보내는 것보다 반 보내는 게 전력이 적게 들고 일부 보내는 게 전력이 적게 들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VSB를 이렇게 하면은 이제 반만 보내니까 대역폭, 전송 대역폭도 절약이 되고, 그 다음에 고스트 현상이 감소가 된다는 거죠. 고스트가 유령이죠. 잔상이 없어진다는 거죠. 울림이라든지 그런 게 없어지고, 그 다음에 영상 주파수와 구분되어 음성을 동조시키기 훨씬 용이한 하다는 거죠. 그리고 그 VSB AM 방식이 대부분 이런 잔류 측파대 방식을 이용하는 거고, 그래서 보게 되면은 영상 신호 반송파의 일부만 보내는 거고, 음성 신호 반송파의 일부만 보내 가지고 사용하자는 게 이런 잔류 측파대 전송 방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SSB 통신의 특징은 그 DSB의 반이라는 거죠. 대역폭이. 그리고 혼신이 적어 약 3dB 정도의 개선 효과가 있습니다. DSB에 비해서. 그리고 송신 전력은 DSB의 6분의 1 정도가 되고, SNB, 즉 신호대 잡음비가 9에서 12 정도가 개선이 됩니다. 그리고 다중 통신로에 적합한 방법으로 이용이 되고, 그 다음에 선택성 fading의 영향이 적다는 거죠. 그리고 그 이유는 SSB가 대역폭이 좁기 때문에 선택성 fading의 영향이 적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비화통신, 즉 비밀 보장 통신이 가능하다는 거고, 단점으로서는 그 회로 구성이 좀 복잡하고 다단으로 필터를 써야 되니까, 그 다음에 가격이 비싸다는 거죠. 그리고 특히 높은 주파수 안정도가 필요하다는 거죠. SSB를 만들기 위해서. 그리고 수신부에는 그 국부 발진기가 필요하고 동기 장치가 있어야지만이 이거를 제대로 수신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수신되는 반송파가 없어 AGC 회로, 이득 조절 회로를 부과하기 어렵다는 거죠. SSB에서는. AGC 회로 부과가 어렵다는 거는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용도로는 유선 방송 전파라든지 단파 무선 통신의 이러한 SSB 방법이 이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로는 AM의 대표적인 수신기로서 이제 super heterodyne 수신기 해가지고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super heterodyne 수신기의 이 블록도를 나타내고 있고, 일반적으로 AM 신호가 들어오면 고주파 증폭을 하고 초단에 그 다음에 제1 건파 하는데 이제 국부 발진 회로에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고주파 증폭에서 들어온 수신 주파수 FR이겠죠. 수신 주파수 하고 해가지고 수신 주파수 빼기 이제 발진 주파수 해가지고 그 신호를 이제 중간 주파수로다가 변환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중간 주파수는 FI로 표현이 되고, 주로 중간 주파수는 455kHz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2 건파를 통해 가지고 저주파 증폭 해가지고 우리가 음성 신호를 뽑아낸다는 거죠. 그래서 그 그림이고, 그리고 처음에 보면은 이 그 영상 주파수, 그래서 영상 주파수 FI는 수신 주파수 FR, 그래서 들어오는 고주파 증폭을 들여서 오는 수신 주파수죠. 거기에다가 두 배의 중간 주파, 그래서 FI 455kHz 해가지고 이렇게 요 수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고, 국부 발진 주파수는 뭐 수신 주파수에다가 중간 주파수 FI를 더한 형태, 그래서 FL은 형태가 되겠고, 그 다음에 영상 주파수 FI는 중간 주파는 영상 주파수 빼기 국부 발진 주파수가 됩니다. 요거는 또 다음에 한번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단의 RF 증폭부, 그래서 즉 요 부분, 그래서 고주파 증폭 부분의 역할을 보게 되면은 이 영상 주파수 선택도 개선에 있다는 거죠. RF 증폭부는. 그래가지고 동조 에러를 증가시키는 것에 의해서 영상 주파수 방해에 대해서 효과가 매우 크고, 영상 주파수가 도래하면 희망파와 함께 중간 주파수로 변환하자는 거죠. 그리고 중간 주파단에서 선택도를 향상시켜도 방해에 대한 효과가 없어지겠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그 영상 주파수 선택도 개선을 하기 위해서 이 고주파 증폭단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 주파수에 의한 혼신 방지하기 위한 대책으로서는, 즉 영상 주파수 선택도 개선 방법으로서는 이 고주파 증폭단을 초단에 두고 여기에 이제 동조 에러의 안정도를 크게 하자는 거죠. 선택도를 크게 함으로 인해 가지고 이 주파수, 영상 주파수 선택도를 개선할 수가 있고, 두 번째는 트랩 회로, 영상 주파에 대한 트랩 회로를 설치함으로 인해 가지고 특정한 그 영상 신호에 대해서 를 포착하게끔 하는 회로를 설치하고, 그 다음에 고주파 증폭단을 늘려나감으로 인해 가지고 이러한 그 선택도가 개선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그리고 중간 주파수를 높여줌으로 인해 가지고 영상 주파수에 의해서 혼신을 감소할 수가 있고, 중파 방송에서는 주파수 할당을 적당히 해줌으로 인해서 이런 영상 주파수 선택도가 <clears throat> 개선이 됩니다. 그래서 한 5가지 방법으로 영상 주파수 선택도를 개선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수신 주파수와 그 국부 발진 주파수와의 관계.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중간 주파수를 455kHz라고 했죠. 그리고 우리가 FL 국부 발진 주파수는 가 있고, 그 다음에 수신 주파수가 있고, 그 다음에 영상 주파수가 있어요. 영상 <clears throat> 그럼 이 관계에서 우리가 <clears throat> 영상 주파수는 즉 FI는 어떻게 되죠? FR 플러스 EF, 즉 FR이 수신 주파수죠. 수신 주파수. 그리고 요게 그림으로 보게 되면 여기가 FI고 여기가 FI이기 때문에 F large I 영상 주파수는 수신 주파수 FR 플러스 FI가 두 개죠. 그래가지고 EFI가 되는 거죠. 중간 주파수. 그 다음에 요 그림에서 보면 FL 국부 발진 주파수는 어떻게 되죠? 수신 주파수에서 FI를 더한 거죠. 그래가지고 F 수신 주파수 플러스 FI 형태가 나오죠. 요건. 그리고 요걸 이용을 해가지고 FI를 구해 보자는 거죠. 요 두 식을 이용을 하게 되면은 여기에서 보면은 FI는 어떻게 되죠? FL-FR이 된다는 거죠. FL-FR. 중간 주파수는 국부 발진 주파수 FI 이렇게 해가지고 요쪽에서 보게 되면은 2분의 형태가 나오는 거고, 그래가지고 요 수식, 요 그림으로서 계산해 보게 되면은 만약 수신 주파수가 710kHz였을 경우 <clears throat> 국부 발진 주파수는 어떻게 되죠? 710 플러스 FI가 되겠죠. 그래가지고 국부 발진은 이걸로 봤을 때 FR이 710kHz, 그 다음에 플러스 FI가 455kHz, 그러면 1165가 된다는 거죠. 저게 되면은 국부 발진 주파수 FL은, 그 다음에 영상 주파수는 FR 플러스 FR이 710kHz 플러스 EFI니까 900이죠. 900K 하면 1600 455 곱하기 2죠. 0 2가 들어가죠. 0 920이죠. 920이니까 어떻게 되죠? 1630인데 0, 하나, 5, 20, 1이죠, 1. 910이니까 1620kHz가 나오죠. 이러한 식으로 해가지고 이 시험에 나온 적이 있으니까 요거 계산한 법은 알아두셔야 될 거예요. 이 공식하고, 이 세 개의 공식하고, 그 다음에 계산법은 알아두셔야 될 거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수신 주파수보다는 국부 발진 주파수가 더 크게 하는 이유는 공진회로의 필터 효과를 높이고 간섭파를 감쇄할 목적으로다가 저렇게 이 <clears throat> FL인 국부 발진 주파수를 수신 주파수보다는 더 높게 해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 관계에서 수신 주파수 FR과 국부 발진 주파수 FL의 관계를 살펴봤습니다. 그 다음에 SNB 개선으로서는 수신기의 감도를 향상할 수가 있고, 필요 없는 신호는 bandpass filter를 이용을 해가지고 이 super heterodyne에서는 제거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고주파 증폭단은 주로 저잡음 증폭기 no noise amplifier로서 설계해 줌으로 인해 가지고 수신기 전체의 잡음 지수를 작게 해주게 되면 SNB를 감소시킬 수가 있고, 두 번째로는 시료 선택도 개선, 그래서 선택도가 나쁜 고주파 증폭단을 앞단에 설치하면 그 방해파가 크기 때문에 별로 그 상호변조가, 혼변조나 상호변조가 발생을 해가지고 별로 안 좋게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그 선택도 개선 문제가 이 초단에 이 좋은 고주파 증폭단을 설치해야 된다는 거고, 그 다음 두 번째로 이제 믹서 부분. 그래서 믹서 부분은 이제 국부 발진 전압과 신호 전압을 혼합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이제 믹서 부분이에요. 그래가지고 그 중간 주파수의 신호 출력을 빼내는 작용을 하는 게 믹서 부분으로서 이제 주파수 변환부와 국부 발진기로서 구성이 된 게 믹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중간 증폭기, 그래서 intermediate frequency 부분은 일반 heterodyne AM에서는 455kHz로 증폭을 하고 있고, 그러한 중간 증폭기의 설치 목적은 이득 향상에 있다는 거죠. 그래서 미약한 신호가 들어왔으면 그걸 충분히 증폭함으로 인해 가지고 건파 시에 왜곡을 좀 줄여주자 목적으로 이제 중간 증폭 기를 사용하고 있고, 그 다음에 근접 주파수 선택도 개선, 해서 심항파를 중간 주파수로 변환함으로 인해서 근접 주파수 선택도가 향상이 됩니다. 그래서 중간 주파기의 설치 목적으로서는 이득 향상이라든지 선택도 개선으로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detector 부분에서 depth 부분은 이런 피변조파에서 원래의 신호파를 재생하는 데 필요한 동작은 건파라고 하죠. 그래서 복조죠, 건파. 복조는 종류는 직선 건파하고 제곱 건파가 있고, 그래서 직선 건파에서는 이런 피변조파를 건파 소자의 직선 부분에 인가해서 정류하는 그런 방법이 있고, 제곱 건파는 뭐 그 비직선 소자의 제곱 특성을 이용한 건파 방식으로 해서 직선 건파, 제곱 건파 두 가지 방법이 있다는 것을 보아두시면 되고, 그 다음에 저주파 증폭기에서 audio frequency amplifier AF 앰프 같은 경우는 주로 스피커라든지 수화기 등을 구동시킬 수 있는 그 수준까지 증폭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대개 200mW까지는 해줘야 되고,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신호파를 증폭하기 위한 회로로 이런 저주파 증폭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주파 증폭기에 필요한 내용으로서는 첫 번째가 이제 다단으로 구성을 하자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일그러짐을 적은 것이 필요하겠고, 이제 피드백을 걸어줌으로 인해서 일그러짐이 적은 A급이나 B급 push-pull 증폭기를 사용함으로 인해 가지고 이런 일그러짐이 이제 적도록 하자는 거죠. 그래서 저주파 증폭기의 역할에 대해서, 필요성에 대해서 이제 다단으로 구성이 돼야 되고, 일그러짐이 적고 피드백을 걸어 주자는 거죠. 그래서 그 방법을 바꿔. 그 다음에 heterodyne 수신기의 장점으로서는 첫 번째가 이제 저잡음 특성을 갖는 RF 증폭기를 초단에 사용하자는 거죠. 그리고 단일 동조 트래킹이 가능하다. 그리고 수신 주파수에 대한 대역폭 변화가 적고, 그 다음에 임의의 대역폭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heterodyne 수신기를 사용하고 있고, 그 다음에 수신 주파수에 대한 대역폭 변화가 없으며 필요한 대역폭을 얻을 수가 있고, 넓은 주파수에 걸쳐 조정을 바꿀 필요가 없으며 사용 목적에 따라 이런 대역폭 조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heterodyne 수신기를 사용하고 있고, 그리고 단점으로서는 혼신, 그래서 영상 혼신이 있다는 거죠. 요거는 이제 그 super heterodyne 수신기만의 이러한 그 단점이에요. 특유의 사항이기 때문에 알아두셔야 돼요. 그 다음에 주파수 변환에 의한 혼신과 잡음이 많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있고, 그 다음에 spurious 응답에 대한 혼신과 변환 잡음이 많다는 거죠. 그리고 수신기의 출력 변화가 적어가지고 수신 전개 강도의 변화가 있더라도 AGC 회로를 사용해서 출력 변화를 자동 이득 제어 회로를 통해 가지고 수신기의 출력을 좀 조정할 수가 있다는 거고, 그 다음 국부 발진 주기의 이 주파수 안정도 Q가 나쁘면 별로 안 좋게 되기 때문에 국부 발진기의 주파수 안정도를 높여주자는 거고, 그 비교적 회로 구성이 복잡하고 조정이 어렵다는 거죠, 수신기에서는. 그래서 그런 단점을 살펴봤고, 그 다음에 일곱 번째로는 수신기의 평가 파라미터로서 이제 감도나 이제 선택도, 충실도, 그리고 안정도에서 수신기의 4대 특성으로서 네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감도는 어느 정도 미약한 신호까지 증폭할 수 있느냐 한 그거를 감도라고 보고, sensitivity, 그 다음에 selectivity에서 선택도라는 거는 희망 신호 이외의 신호를 어느 정도까지 분리할 수 있는가 하는 그러한 능력을 선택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충실도라는 것은 변조 내용을 수신기의 출력 측에서 어느 정도까지 재생할 수 있느냐 하는 그 척도로서 이제 충실도로 볼 수가 있고, 안정도는 일정하게 일정 출력을 계속 유지하느냐 어느 시간까지, 이런 안정도로서 이런 네 가지를 수신기의 성능 파라미터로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감도, 선택도, 충실도, 안정도 네 가지 형태는 꼭 알아둬야 되고, 그래서 감도란 것은 미약한 신호까지 수신할 수 있느냐, 선택도는 희망 신호 이외 거를 분리할 수 있느냐, 그 다음 충실도는 출력을 어느 정도까지 재현할 수가 있느냐, 그 다음에 안정도는 일정 출력을 얼마까지 내느냐, 어느 시간까지 출력이 일정하게 내자는 거죠. 그런 안정도로 살펴봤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 하고 잠깐 쉬겠습니다.